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리는 몇 가지만 아시면 전세금 떼일 위험을 크게 줄이실 수 있으니 꼭 기억하세요. 안녕하세요. 집보여주는 여자입니다. 요즘 뉴스에 깡통 전세나 전세 사기란 제목으로 기사가 많이 나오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하반기 임대차 계약갱신 만료를 앞둔 시점에 이런 기사들이 계속 흘러나오면 새로운 전세 계약에 대한 불안 심리가 가중되죠. 하지만 전세 계약을 해야 하는 분들 입장에서는 두렵다고 피할 수만은 없는 문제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사건들 위주로 볼 게 아니라 왜 이러한 전세 사기가 일어나고 여기에 어떻게 대응할지에 대한 방법을 모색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먼저 전세 사기란 간단히 얘기해서 시세보다 높은 전세가에 세입자를 맞추고 나서 전세금 반환 능력이 없는 바지 사장에게 소유권을 넘겨버리는 거예요. 그럼 높은 전세가 때문에 다른 세입자를 맞추기도 어렵고 경매에 넘어가도 감정 가격이 낮기 때문에 보증금을 온전히 돌려받지도 못해 보증금을 떼이는 거죠. 보통 이런 전세 사기는 신축 빌라에서 많이 발생하는데요. 신축 빌라는 매매가와 전세 시세를 판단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이러한 점을 악용하는 거죠. 보통은 전세가가 매매가보다 높은 깡통 전세에서 이러한 전세 사기가 많이 발생하지만 깡통 전세라고 해서 모두 다 전세 사기라고 볼 수는 없어요. 전세가가 매매가보다 높아져도 전세금을 제대로 반환해주는 집주인도 많으니까요. 전세 사기는 사기라는 말 그대로 처음부터 사기를 치려는 의도를 가지고 전세를 맞추는 거죠. 집주인의 상황이 안 좋아져서 전세금을 반환하지 못하는 것과는 다른 겁니다. 물론 후자의 경우도 잘못되긴 했지만요. 전세 사기를 의도했든 보증금 상환 능력을 상실하여 보증금 미반환이 됐든 간에 중요한 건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우리의 보증금을 지켜내냐 못 지켜내냐 하는 겁니다. 일종의 안전장치가 필요한 거죠. 매매 시장이 침체되고 전세가만 오르는 상황에서는 매매가 대비 전세가가 높은 주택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일일이 골라낼 수도 없고 자금에 맞춰서 집을 구하다 보면 어쩔 수 없이 깡통 전세가가 우려되더라도 계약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생깁니다. 우리가 모든 집주인의 전세금 반환 능력을 판단할 수가 없잖아요. 매매가와 전세가가 차이가 많이 난다고 해도 집주인이 갑자기 파산하거나 미납 세액이 많다거나 하면 위험해지는 건 다 똑같으니까요. 따라서 내가 먼저 대비책을 세워놓는 게 중요합니다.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리는 몇 가지만 아시면 전세금 떼일 위험을 크게 줄이실 수 있으니 꼭 기억하세요. 첫 번째, 잔금 당일 등기부등본 확인. 보통 계약날은 계약금을 넣기 전에 당연하게 등기부등본을 확인하는 반면 잔금날은 생각보다 등기부등본 확인을 안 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잔금날 잔금을 넣기 전에 반드시 등기부등본을 확인하여 근저당 설정이나 가압류 같은 새로운 권리 변동이 없는지, 계약날 확인했던 등기부등본과 같은 상태인지를 확인하시고 잔금을 넣으셔야 합니다. 두 번째, 이사 당일 전입신고 및 확정일자.
보통 잔금날 잔금을 치르고 이사를 하시는데요. 이사를 하다 보면 시간이 늦어져서 당일 전입신고를 못 하시는 경우가 간간히 있더라고요. 이사 당일 무슨 일이 있어도 반드시 전입신고를 하시고 확정일자까지 받아놓으셔야 소유자가 바뀌더라도 내 권리를 주장할 수 있는 대항력이 생깁니다. 그리고 확정일자를 통해 추후 경매에서 내 보증금이 우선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 우선 변제권이 생겨요. 잔금 치르고 며칠 지나고 전입신고와 확정일자를 받으신다면 그 사이에 소유자가 바뀔 수도 있고 새로운 근저당이 발생할 수도 있어요. 그러면 대항력도 우선 변제권 순위도 근저당 뒤로 밀리게 되는 거죠. 또한 보증보험에서도 문제가 되는데요. 허그 안심전환대출은 이사 당일 전입이 되어야 보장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삿날 소유자가 바뀌고 이삿날이 지나고 전입신고를 하면 보증보험에 가입을 했더라도 반환 청구권을 사용하지 못하는 거죠. 만약 당일 주민센터 방문이 어려우실 것 같으시면 임대인에게 부탁하여 전입신고와 확정일자를 이사 전 미리 하시던가 아니면 주민센터 방문 없이 인터넷으로 신고 가능하니까요. 꼭 확인해 두세요. 참고로 전입신고는 정부 이십사를 통해 하실 수 있고요. 확정일자와 전월세 신고는 스마트하우스에서 일괄로 하실 수 있으니까 참고해 두세요. 세 번째, 일 순위 보장과 잔금일 소유권 이전 불가 특약. 잔금 당일 등기부등본 확인을 하고 이사 당일 전입신고와 확정일자를 받는다고 해도 잔금일날 근저당 설정이 들어가면 내 보증금 순위가 근저당보다 뒤로 밀려나요. 현 정책상 당일 전입신고를 해도 대항력은 다음날 영 시에 발생하는데 근저당은 설정 시점 바로 발생하기 때문이죠. 이게 참 무조건 바뀌어야 되는 정책이라고 생각되는데요. 정부에서 이 부분도 차차 논의한다고 하니 바뀌길 기대해봐야죠. 아무튼 이러한 현실에서 생각지 못한 변수를 막기 위해서는 특약으로 보험을 들어놓는 것이 중요합니다. 계약서에 임대차 계약기간 동안 임차인의 일 순위를 보장한다는 조건과 더불어 잔금일 소유권 이전 불가 특약을 걸어놓으시면 이런 변동성을 특약으로 예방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네 번째, 보증보험 가입 및 특약. 전입신고와 확정일자만큼 중요한 건 보증보험 가입인데요. 보증보험은 전세계약 종료 시 임대인이 임차인에게 반환해야 하는 전세보증금의 반환을 보증보험사에서 책임져주는 대신 일정의 보증보험료를 납부하는 상품이에요. 따라서 보증보험만 가입되어 있다면 전세금 반환받는 데엔 걱정이 없는 거죠. 문제는 이 보증보험 가입이 전입신고 후에 된다는 건데요. 보증보험을 가입하기 위해 들어가야 하는 서류 중 하나가 바로 전입세대 열람원이기 때문이에요. 이 때문에 보증보험 가입이 된다고 듣고 계약을 했다가 나중에 알아보니 실제로 안 되는 경우도 많아요. 따라서 이를 예방하기 위한 특약을 넣는 것이 좋은데요. 계약서에 보증보험 가입이 안 될 시 계약을 조건 없이 해지할 수 있으며 이에 따라 보증금을 반환한다라는 특약을 넣어두시면 보증보험 가입 불가에 대한 안전장치를 하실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도 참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계약서만으로 보증보험 가입이 가능한지 알 수 있는 시스템이 구축된다면 지금처럼 불필요한 논쟁과 경비 지출을 어느 정도 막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되네요.
지금까지 내용을 간단히 정리해 볼게요. 첫 번째, 잔금날 잔금 넣기 전에 반드시 등기부등본 확인을 하며 근저당 설정이나 가압류 같은 새로운 권리 변동이 없는지 확인한다. 두 번째, 이사 당일 주민센터 방문이 어려우면 미리 임대인에게 부탁하여 전입신고와 확정일자를 이사 전 미리 하던가 아니면 인터넷으로 당일 신고를 꼭 하도록 한다. 세 번째, 보증보험은 꼭 가입하자. 네 번째, 임차기간 내 일 순위 보장과 잔금일 소유권 이전 불가, 보증보험 가입 시 계약 해지 특약으로 변동성에 대한 안전장치를 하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전세를 구할 때 최대한 주변 시세를 확인하시고 해당 물건의 전세가가 적정한 시세인지, 그리고 매매가에 비해 전세가가 너무 높지는 않은지를 확인하시는 것을 기본으로 생각하셨으면 좋겠어요. 또한 개인적으로 아까 말씀드린 대항력 발생 시기를 전입신고 시간으로 변경하는 것과 잔금 전 보증보험 가입 여부를 확인할 수 있는 시스템이 구축되면 좋겠다는 바람을 가지며 오늘도 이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안전한 주거 선택을 기원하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집 보여주는 여자였습니다.